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더운 날씨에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시죠. 예, 인적실수 방지 기술의 1-5번 인간과 직무의 적응, 흥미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출제는 인간공학 개론, 김홍재 박사님, 충북출판사 2001년도 자료 되겠습니다. 흥미는요, 쾌적 만족한 경험을 통해 얻어진 태도라고 부르고, 주관과 객체가 하나로 융합된 상태로서 개인과 환경의 상호작용을 유발되고 인간의 행동에 동기를 부여하면 그 행동이 발전하는 방향이 될수록 조정의 점으로 매우 중요하다. 헤르바르트가 안착시켰고요. 처음 만나거나 친숙하지 못한 상대방 성격을 파악하기 위하여 취미나 특기를 묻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취미나 흥미는 대개가 개인의 성장 과정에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성격에 반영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누구나 나름대로 좋아하는 분야가 존재하고 특히 어떤 일을 좋아할 때를 흥미라고 부르고, 흥미는 개인의 직업을 선택, 종사하는 동안 긍정적, 부정적 중요한 요인이고요. 예를 들어서 책 읽기를 통해서 사회와 자신을 발견, 글쓰기를 통해 자신과 사회 모습 표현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교수 직업이 적합한데, 책 읽기를 죽기만큼 싫어하고 <laughs> 죽기만큼 싫어하고 글쓰기를 죽기보다 싫어하는 사람은 교수나 기자 하면 안 되겠죠. 예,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은 수의사 적합하죠. 그러나 반면에 개털에 알레르기 있는 사람은 <laughs> 수의사 불가다. 흥미는 개인의 적성만큼 직접 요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적성과 밀접 관계되고 직업의 준비, 업무 수행에 중요한 요인이고, 흥미를 느끼는 일에 몰두 가능하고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데, 또한 흥미는 활동 사물에 대한 특별한 관심, 주의를 갖게 하는 개인의 일반화된 행동 경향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에 대한 즐거움, 호기심을 갖게 되는 동기적 성향, 직업에 대한 만족도, 노력의 투여량, 지속적 정착기간 결정의 중요한 요인이 흥미고요. 흥미는 성장에 따라 변할 수 있고 어릴 때는 단편적, 일시적이지만 성장과 더불어 구체화 지속적으로 변화되고요. 흥미 있는 직업에 종사하면 행복한 거죠. 그렇지 못한 경우보다 빨리 그 일에 익숙, 의욕적이 되고, 심리 적성 검사 결과 적성 관련이 높은 곳에 흥미 요인이 가면 적성 플러스 흥미가 되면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흥미 분야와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 놨는데요. 문학적 흥미, 물상과학적 흥미, 생물과학적 흥미, 사회과학적 흥미. 예를 들어서 생물과학적은 생물학, 생리학, 의학, 동물학, 식물학, 미생물학, 기타 생명계에 관한 생명과학적 의학 관련 직에 맞다는 거죠. 이런 개념이고요. 두 번째로 기계적, 전자적, 상업적, 봉사적 흥미인데, 전자적 흥미는 전자공학 기술 및 기타 전자 분야를 다루는 활동에 관한 흥미로서 경영 및 관련 직에 맞고, 봉사적 흥미는 사회사업, 사회복지, 교육, 종교 등의 활동에 관한 흥미로서 사회사업, 교육직, 종교직에 맞다. 이렇게 보는 거죠. 마지막으로 사무적 흥미가 있고 옥외적, 운동적 흥미, 음악적 흥미, 미술적 흥미 있는데, 사무적 흥미는 회계, 계산, 정리, 서기적 활동에 대한 흥미로서 단순 사무직에 맞고요. 음악적 흥미는 성악, 가악, 기악, 작곡, 감상, 평론 등 음악적 활동에 관한 흥미로서 음악 관련 직에 맞다. 이렇게 보는 거죠. 미술적 흥미는 회화, 조각 등 미술활동, 디자인, 감상, 평론 등 미술적 활동에 관한 흥미로서 미술 관련 직에 맞다. 이렇게 흥미에 맞는 분야를 선택하면 그만큼 행복하게 되고 능률도 오르고 성과도 좋아진다, 이런 개념이죠. 예, 마지막으로 동기부여라는 게, motivation이라는 게 있는데요. 동기부여라는 것은 어떤 행동을 시작하고 그 행동을 하기 시작하여 목표를 향해 나가는 일련의 과정인데요. 동기나 의욕을 포함하는 심리적인 메커니즘이고요. 적성검사의 득점이 높아도 의욕이 낮은 사람은 적성검사의 득점은 낮지만 의욕이 높은 사람보다 업무에 관련된 성취도는 낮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적성검사로는 득점이 높아도 의욕이 낮으면 그만큼 비록 적성검사 득점은 낮지만 의욕이 높은 사람보다 성취도가 낮기 때문에 그만큼 의욕이 중요하다. 동기부여가 중요하다는 거죠. 특히 리더의 동기부여, 그 팀의 리더의 동기부여야말로 그 팀을 안전하고 안정하며 높은 성과의 팀으로 만들 수 있는 밑거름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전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요. 동기부여가 잘 되고 리더의 리더십이 잘 발휘되면 사고율이 줄어든다는 거죠. 인적 실수도 줄어들고요. 그렇게 연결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